네, 저는 이렇게 granny square sunburst라고 꽃 모양처럼 가운데 들어가 있고 네모나게 모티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다섯 컬러를 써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색을 좀 다르게 해서 좀 다른 느낌 나게 다른 컬러로도 한번 배색으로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컬러로 모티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재료를 소개할게요. 저는 백 퍼센트 아크릴실 사용할 거고요. 두께는 한 이에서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두께 실이고요. 저는 다섯 가지 컬러를 사용할 건데 세 가지 컬러나 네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배색을 하셔도 되시고요. 코바늘은 사 점 오 밀리미터 코바늘 사용할 거고 돗바늘, 가위 이렇게 있으시면 되세요. 네, 시작해 볼게요. 실을 이렇게 잡고 바늘에 실 걸어서 이렇게 꼬아서 여기에서 실 당겨와서 그다음에 밑에 실 쭉 당겨서 매듭을 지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나서 여기 첫 번째 사슬코 V자처럼 된 사슬코 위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끝까지 쭉 당겨와서 링을 만들면 되세요. 이렇게 보면 여기 링이 만들어졌죠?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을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에 이번에 한길 긴뜨기를 여기 링 안으로 해줄 건데 한길 긴뜨기는 실 감아서 여기 가운데 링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바늘에 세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있는 거 빼고, 이러면 기둥코 사슬 세 개랑 한길 긴뜨기 하나, 두 개가 완성이 됐고요. 여기 링 안으로 총 열두 개를 만들 건데 지금 두 개 했으니까 열 개를 더, 한길 긴뜨기 열 개를 더 하면 되세요. 그래서 한 번 더 실 감아서 여기 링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실 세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먼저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, 다시 한 번 더 실 감아서 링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, 요 매듭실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면서 같이 다시 한 번 더 실 감아서 링 안으로 바늘 이거 넣어주면서 숨겨주면서 같이 당겨와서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. 그럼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만들었으니까 일곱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기둥코 포함해서 총 열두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 만들었으면 요 끝에 실 쭉 당겨서 이렇게 좀 조여주세요. 링을 조인 다음에 빼뜨기를 할 건데, 빼뜨기는 여기 처음에 기둥코랑 한길긴뜨기 한 사이, 한길긴뜨기 한 바로 위에 있는 사슬 밑으로 바늘 넣어서 실을 쭉 당겨오시면 되세요. 이렇게 일 단이 완성이 됐고요. 여기에서 사슬 하나, 두 개 한 다음에 실을 좀 이렇게 당겨서 여기에서 가위로 잘라서 얘를 쭉 밑으로 당겨주시면 매듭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일 단 완성이 됐어요. 네, 이 단 시작은 실 바꿔서 바늘에 실 걸어서 꼬아서 여기에다 사슬을 하나 만든 다음에 밑에 실 쭉 당겨서 매듭을 지어준 다음에 여기에서 일단 아무 사슬에나 넣으면 되세요. 사슬에 여기다 넣어서 실을 쭉 끝까지 실을 당겨와서 실을 좀 당겨서 연결을 한 다음에 이 단 시작은 여기에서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에 두 길 긴뜨기를 뜰 건데요. 두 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하나, 두 번 감아서 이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바늘에 지금 실 네 개 걸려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세 개 걸려 있는 것 중에 또 두 개 먼저 빼고, 그 다음에 나머지를 다 빼면 두 개 긴뜨기가 되는데 여기에서 두 개 긴뜨기를 모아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두 개 긴뜨기 하나, 두 개 감아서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이번엔 바늘에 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걸려 있고요. 그래서 두 개씩 두 번만 빼면 되세요. 하나, 두 개 빼고 이번엔 네 개 걸려 있는 것 중에 하나, 두 개 빼고, 지금 바늘에 세 개 걸려 있고 이렇게 두 개 긴뜨기 두 개랑 처음 기둥코 해서 세 개가 완성이 됐고요. 이번에는 이 세 개를 같이 쭉 빼서 모아서 떠주면 되세요. 그럼 이렇게 ip사귀 모양처럼 완성이 됐고요. 첫 번째만 조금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사슬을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에 이제 두 길 긴뜨기 세 개를 모아뜨기를 할 건데 바늘에 실을 하나, 두 개 감아서 다음 코, 다음 사슬코 바늘 밑으로 넣어서 실 당겨와서 두 개씩 두 번만 빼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바늘에 네 개 걸려 있는 것 중에 실 두 개 먼저 빼고 또 세 개 걸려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여기에서 두 개 긴뜨기를 다 완성하는 게 아니라 반만 떠준 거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하나, 두 개 하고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이때 여기 밑 실을 매듭졌던 거를 같이 넣어주면서 마무리해주면서 넣어주면서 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이번에 바늘에 다섯 개 걸려있죠? 이 중에 두 개씩 두 번만 하나, 두 개 빼고 이번에 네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그래서 지금 두 개가 됐고요. 그 다음 한 번 더 하나, 두 개 감아서 다시 한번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걸려있어요. 이것도 두 개씩 먼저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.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개 긴뜨기가 세 개가 되어 있고요. 이 세 개를 쭉 같이 빼면서 모아줄 거예요. 지금 바늘에 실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걸려 있고요. 이거를 같이 한꺼번에 쭉 끝까지. 이러면 이렇게 세 개를, 두 개 긴뜨기 세 개를 모아서 하나로 떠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, 두 번 감아서 사슬 밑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네 개 중에 두 개 먼저 빼고 나머지 두 개 있는 거 빼고 여기에서 다 빼지 말고 다시 한번 바늘에 하나, 두 번 감아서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다섯 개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이번에 네 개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, 그러면 두 개 긴뜨기 일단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. 반만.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나, 두 번 감 다음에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, 그러면 이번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는 것 중에 두 개씩 먼저 하나, 두 개 빼고 나머지 하나, 두 개. 마지막에 요거는 여기 사슬에 걸려있는 실이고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총 네 개를 같이 한꺼번에 바늘 머리를 이렇게 밑으로 해서 쭉 당겨서 쭉 같이. 그러면 두 개 긴뜨기 세 개가 모아서 하나로 떠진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이런 식으로 한 코에 두 개 긴뜨기를 세 개씩 모아서 떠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실을 하나, 두 개 감아서 다음 코 밑으로 바늘 넣어서 뒤에 매듭 숨겨주면서 여기서 실 당겨와서 바늘에 네 개 걸려있는 것 중에 하나, 두 개 빼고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, 여기서 다시 하나, 두 개 한 다음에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이번엔 다섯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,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나, 두 개 같은 구멍으로 넣어서 여기 숨겨주면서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, 바늘에 총 네 개 걸려있는 거 같이 한꺼번에 쭉 끝까지 사슬 세 개 또 하고 다음 코에도 두 개 긴뜨기 세 개 모아뜨기, 이런 식으로 쭉 끝까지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마지막까지 두 개 긴뜨기 모아뜨기 세 개 모아뜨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에 여기 기둥코랑 첫 번째 사슬코 해준 그 사이에 있는 사슬, 첫 번째 코 사슬 밑으로 넣어서 쭉 빼뜨기.
한 다음에 여기서 사슬 하나, 두 개 하고 실 당겨서 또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쭉 당겨서 매듭 지어주면 되고요. 이렇게 보면 지금 두 개 긴뜨기, 세 개 모아뜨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밑에 열두 개 있으니까 열두 개가 되면 맞으세요. 삼 단도 실 바꿔서 바늘에 실 걸어서 꼬아서 여기에서 사슬 하나를 만들어서 밑에 실 당겨서 매듭을 지은 다음에 이번에도 여기 아무데나 아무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을 쭉 당겨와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, 이번에도 두 개 긴뜨기를 뜰 건데 일단 기둥 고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네 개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두 개 긴뜨기를 두 개를 더 해줄 거예요. 실을 하나, 두 번 감아서 이 큰 구멍 안으로 바늘 넣어서 뒤에 매듭 숨겨주면서 같이 실 당겨와서 바늘에 네 개 걸려있는 거 중에 두 개씩, 두 개 빼고 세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, 아까는 여기서 모아뜨기 했는데 이번엔 그냥 뜨기를, 그냥 두 개 긴뜨기 뜰 거라서 그냥 끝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실 하나, 두 개 감아서 큰 구멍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두 개씩, 두 개 빼고 세 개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, 그러면 지금 이렇게 세 코가 됐고요. 여기에서 사슬을 두 개, 하나, 두 개 한 다음에 다시 큰 구멍 안으로 두 개 긴뜨기 세 개를 더 해줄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두 개 해서 같은 또 구멍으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끝까지 두 개 다 빼고, 그럼 여기가 이제 모서리 부분인 데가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네모나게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하나, 두 개 같은 구멍으로 넣어서 당겨와서 두 개씩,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끝까지 두 개 빼고 두 개 했으니까 하나 더, 하나, 두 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. 이런 식으로 이제 사각의 모서리 부분이 될 거거든요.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긴뜨기로 떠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실 숨겨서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. 그래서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 번만 감아서 이 구멍, 다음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세 개 걸린 것 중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할 거거든요. 하나 했으니까 한 번 더 실 감아서 넣어서 당겨와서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마지막 하나 더 감아서 바늘을 넣어서 당겨와서 한 개 긴뜨기 세 개, 이번 구멍에 이렇게 한 개 긴뜨기 세 개, 그 다음에 다음 구멍도 한 개 긴뜨기 세 개를 마찬가지로 해줄 거예요. 실 감아서 다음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한개 긴뜨기 하나, 한번 감아서 한개 긴뜨기 두 개, 그 다음에 실 감아서 한개 긴뜨기 세 개. 그리고 이번에 또 모서리 부분이거든요. 모서리 부분은 두 개 긴뜨기를 뜰 거예요. 그래서 실을 하나, 두 번 감아서 여기 뒤에 매듭진 거는 숨겨주면서 같이 여기에서 다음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네 개 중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시 한 번 더 하나, 두 번 하고 들어가서 두 개 긴뜨기 세 개를 할 거예요. 실 두 번 감아서 구멍 안으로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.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요거랑 마찬가지로 또 사슬 두 개, 하나, 두 개 한 다음에 이것도 밀어서 여기 안에다가 다시 한 번 더 두 개 긴뜨기 세 개를 더 떠줄 거예요. 하나, 두 번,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. 그래서 두 개 긴뜨기 하나, 두 개, 세 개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져 보이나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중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씩, 모서리 부분은 두 개 긴뜨기 세 개 하고 사슬 두 개, 두 개 긴뜨기 세 개. 그래서 여기 한길긴뜨기 세 개씩 두 개 더 하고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 이렇게 마찬가지로 하고 한길긴뜨기 세 개씩 두 개 하고 또 여기 모서리 부분 두 개 긴뜨기로 하고 이렇게 여기도 두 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복돼서 쭉 여기까지 돌아서 뜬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두 개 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두 개 긴뜨기 세 개, 중간 부분은 한길긴뜨기 세 개씩, 모서리 부분 두 개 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두 개 긴뜨기 해서 이렇게 지금 동그랬던 모양이 사각형 모양처럼 지금 됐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빼뜨기 첫 번째 기둥코랑 첫 번째 한 두 개 긴뜨기 한 사슬 밑으로 바늘 넣어서 쭉 빼뜨기 한 다음에 여기 사슬 하나 두 개 해서 실 당겨서 매듭 이렇게 해서 매듭 지어주시면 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됐어요. 네, 사 단도 실 바꿔서 반대 실 걸어서 꼬아서 사슬 하나 하고 밑에 실 당겨서 매듭을 지은 다음에 이번에도 모서리 부분에서 시작하면 되거든요. 아무데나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. 바늘 넣어서 실 쭉 당겨서 빼온 다음에 실 좀 조여서 매듭을 지어준 다음에 여기에서 이번엔 한길긴뜨기 세 개, 모서리 부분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할 거라 기둥코 세 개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이 구멍 안으로, 모서리 구멍 안으로 한길긴뜨기 실 한번 감아서 구멍 안으로 바늘 넣어서 매듭 숨겨주고 하면서 바늘에 세 개 걸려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고 다시 한 번 더 실 감아서 구멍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세 개 있는 것 중에 두 개 빼고 두 개, 기둥코 포함 세 개가 됐고요. 여기에서 모서리 부분 또 사슬 두 개, 하나, 두 개 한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 구멍 안으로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세 개 더 감아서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두 개, 감아서 긴뜨기 세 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도 구멍이 생기면서 모서리가 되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 세 개 밑에 세 개 건너뛰어서 요 사이에다가 실 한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개 건너뛴 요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해줄 거예요. 다시 당겨와서 두 개 빼고 두 개. 다시 한 번 더 실 감아서 같은 구멍으로 한길긴뜨기 두 개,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세 개. 이번에 다 마찬가지로 또 하나, 둘, 세 개 띄고 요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. 그리고 이번에도 모서리 구멍 있는 데까지 세 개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. 여기에서 모서리 부분은 여기랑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세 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실 감아서 모서리 부분 구멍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에 사슬 하나, 두 개 하고 다시 한 번 더 꺾어줘야 되니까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 세 개 더. 하나, 둘, 세 개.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하고 중간 부분은 세 코마다 한길긴뜨기 세 개씩 이런 식으로 여기도 세 개 건너뛰어서 사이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개, 세 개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한길긴뜨기 세 개, 또 세 개 건너뛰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, 모서리 부분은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또 꺾어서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서 여기 끝에까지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사 단 저는 끝까지 이렇게 왔고요. 여기 기둥코랑 처음 코, 처음 코 위쪽에 있는 사슬로 사이에 있는 사슬로 바늘 넣어서 쭉 빼뜨기 한 다음에 하나, 두 개 하고 가위로 잘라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되면 지금 사 단도 완성이 됐고요. 네, 오 단 시작해 볼게요. 마찬가지로 실에 걸어서 사슬 하나 한 다음에 당겨서 매듭 지어준 다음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 단이랑 마찬가지로 모서리 쪽에 아무데나 모서리 쪽에 바늘 넣어서 실 쭉 당겨와서 이렇게 연결해 준 다음에 이번에도 사 단이랑 마찬가지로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모서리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한길긴뜨기 구멍 안으로 넣어서 하나, 또 구멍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기둥코 포함해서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사슬 하나, 두 개. 모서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부터 할 거예요. 그래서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반대쪽에도 세 개, 하나, 둘, 뒤에 매듭 같이 숨겨주면서 세 개. 그 다음에 또 한길긴뜨기 세 개 건너뛰어서 실 감아서 세 번째 사이 구멍으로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 하고 또 세 개 건너뛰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. 이런 식으로 아래 코랑 마찬가지로 여기 중간 부분은 세 개씩, 한길긴뜨기 세 개씩, 모서리 쪽에는 세 개, 사슬 두 개, 세 개. 이런 식으로 사 단이랑 마찬가지로 쭉 끝까지 들고 설명드릴게요. 네, 오 단도 끝까지 왔고요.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한 대랑 기둥코 사이에 있는 사슬 밑으로 바늘 넣어서 쭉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, 두 개 해서 잘라서 이렇게 마무리 매듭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granny square가 됐고요. 더 늘려뜨고 싶으면 같은 방법으로 단수를 계속 늘려가지고 모양을 더 크게 만드시면 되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예쁘게 중간에 꽃 모양처럼 들어가 있는 granny square 모티브가 완성이 됐습니다.